구로구가 통합돌봄과를 신설하고 돌봄통합지원체계 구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요양기관들과 돌봄 SOS서비스 제공에 관한 업무 협약을 맺은 데 이어 요양보호사를 예우하는 등 초고령 사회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김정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로구가 통합돌봄과를 신설했습니다. 돌봄 정책을 만들고 대상자를 발굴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서를 통합돌봄과로 일원화한 것입니다. 오는 삼월 시행을 앞둔 돌봄통합지원법에 맞춰 만든 돌봄 전담 조직입니다.
이제는 돌봄을 개인이나 가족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공동으로 책임져주는, 어, 제가 많은 말씀드렸지만 기본사회로 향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주춧돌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기본사회 핵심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과단위로 신설을 하게 됐습니다.
구는 돌봄 자원을 통합해 관리하고 유기적인 지원 체계를 만들기 위해 요양기관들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구는 또 서울시 최초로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을 위해 보수교육비도 지원합니다. 돌봄 노동자들을 사회적 필수 인력으로 예우하기로 한 것입니다.
저희 협회 또한 이번 지원에 발맞춰 더욱 전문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로구에는 현재 백이십구 개 방문 요양기관에 있는 천백여 명의 요양보호사가 노인 팔만 사천여 명을 돌봅니다. 통합돌봄과는 이들과 연계해 개인별 돌봄 필요에 맞춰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사후 관리까지 담당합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서 다양한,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편안하게 노후를 마감하는, 아, 이런 것이 좀 더 그런 방향으로 돌봄 추세가 가는 방향이죠. 살고 있는 지역사회에서, 어, 지역사회가 함께 돌보는 그 시스템 안에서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고 여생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구는 돌봄통합지원법 시행에 앞서 주민이 현재 사는 곳에서 필요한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지역사회 중심의 돌봄 체계 구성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